자극을 주는 사람이 됩시다. 그리고 내가 하는 모든 일이 누군가에게는 롤모델이 될 수 있는 길이고 내가 가는 길이 누군가가 따라올 길이잖아요. 그렇게 생각을 하면 내가 더 모범적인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돈을 벌면 어디에 어떻게 쓸 건지가 명확해야 됩니다. 돈 버는 데만 집중하면요, 너무 힘들어요. 돈 버는 게. 근데 이 돈을 벌면 어디에 쓰지? 아, 집을 이렇게 이사하고 부모님 용돈 드리고 여행을 가고 현금을 금고에 보관해야지. 이런 거. 벌었을 때 어떻게 쓸지. 진짜 부자들은 이거 다 하거든요. 그래서 돈 버는 게 즐거워지는 거예요. 돈 버는 게 힘들면 안 돼요. 그리고 이제 작가님들이 많으시니까 아까 대표 코치님 말씀드렸지만 글 쓴 것도 내가 한 거잖아요. 내가 예전에는 글 한 줄도 못 쓰는 사람이 한 꼭지를 썼어. 대단한 거잖아요. 좀 제발 내가 한 거에 대한, 내가 아웃풋을 한 거에 대한 거서 부끄러워하거나 민망해하거나 이런 거에 집중하지 마시고 내가 글을 쓰든 유튜브를 찍든 내가 아웃풋 한 거, 이 용기 낸 나 자신을 믿어주고 사랑하고 잘했다 잘했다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이 영상이 한 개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두 개, 세 개 찍을 수 있고 글도 한 개 쓰는 게 아니라 그래, 와, 나 예전에 글도 못 썼잖아. 근데 이렇게 2장 반이나 썼다고? 대단해. 일단 대단해. 용기 낸 나를 칭찬해주고. 그래서 두 꼭지, 세 꼭지 내가 하는 일이 즐거워지고 내가 하는 일이 의미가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자꾸 내가 아웃풋한 행위는요, 무조건 칭찬받아야 돼요. 아웃풋은요, 정말 용기 있는 사람만 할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 유튜브 찍는 거, 인스타 하는 거, 글 쓰는 거, 내가 말하는 거, 생각이나 집어넣는 건요, 개나 소나 아무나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내가 가진 의견을 말하고, 내가 말한 거 글로 쓰고, 내 사진을 올리고, 유튜브를 찍고, 이런 아웃풋을 하는 건요, 아무나 할 수 없어요. 이걸 하기까지 굉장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맨날 말씀하시잖아요. 아웃풋 해보니까 내가 엄청 달라진 것 같다고. 지금 하지 않으면 언제 하겠는가? 저는 이 문구 때문에 제가 행동을 하게 됐거든요. 그럼 저는 무조건 이 행동한 나 자신을 무조건 칭찬합니다. 그게 결과가 실패를 했든 성공을 했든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성장하고 있다는 거에 집중을 하시면 됩니다. 성장하고 있는 나를 칭찬해주면 더 성장하고 싶습니다. 사람은 잘한다 잘한다 하면은 더 잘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래서 그 칭찬을 성장, 내가 성장하고 있는 거에 칭찬해줘서 이 성장 에너지가 더 커지게끔 아침에 내가 어떤 생각을 하는가에 따라서 하루가 결정되거든요. 그래서 좀 분주할 때 저는 좀 이렇게 고전 매일 3분 명언을 들으면서 이렇게 깨달음이 오는 채널들을 많이 듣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인풋하는 채널 말고 뭘 하나를 들었을 때 아, 깨달음, 뭐 하나를 들었을 때 관점이 바뀐다, 이런 것들이 나한테 대입이 되는 거기 때문에 좀 매일 3분 명언 그걸 틀어놓고 매일매일 아침마다 깨달음이 넘치는 삶이 되면 이 깨달음도요, 반복이 되면 성장이 일어나는 거잖아요. 결국 나의 것이 되고 반복이 돼야 무의식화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한 번 들어가지고 관점, 아, 바뀌었네? 그럼 단기 기억에 가잖아요. 이 단기 기억이 반복이 되면 장기 기억에 가요. 이 장기 기억보다 더 반복이 되면 무의식으로 가는 겁니다. 잠재의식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관점을 바꾸고, 인풋을 많이 하라는 게 아니라 관점을 바꾸고 깨달음이 있는 것들은 10번이고 100번이고 반복하세요. 내 무의식이나 내 잠재의식에 갈 때까지. 그래서 이 영상도 오늘 들어서 깨달음이 왔다면 내일이든 일주일 후든 운전 같은 거 할 때 멍하게 있지 마시고 이 영상을 1.5배, 2배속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복습하시는 게 더 중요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깨달음이 지금 한 번 하고 끝날 거예요. 단기 기억에 갔어. 두 번, 세 번 반복돼야 장기 기억에 갈 거고, 그 다음에 더, 그래서 제가 후기를 써주면 여러분들이 영상 한번 들었죠? 후기 한번 보죠? 그 다음에 제가 또 그 후기를 퍼서 인스타에 올려. 그럼 여러분이 이 내용도 3번, 4번, 5번 반복하다 보면 장기 기억에 갔다가 이게 잠재의식의 무의식까지 가는 겁니다. 이런 관점을 바꿔주고 내 성장이 일어나는 깨달음들은요, 계속 무의식에 쌓이기 시작하면 여러분이 어느 순간에 폭발하는 순간이 와요. 대표 코치님 이제 200억 부자시잖아요. 이렇게 얘기해 주시네요. 그래서 진짜 부자들은 가난한 사람들을 만나지 않습니다. 그들이 다가와도 차단합니다. 하나둘 만나서 도와주다간 금세 재산이 거덜나고 같은 가난한 사람이 되고 말죠. 그들은 철저하게 냉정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스스로 가난해진 사람들이니 동정하기보다 그들에게 성공한 모습을 보여주어 자극이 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자극을 주는 사람이 됩시다. 그리고 내가 하는 모든 일이 누군가에게는 롤모델이 될 수 있는 길이고 내가 가는 길이 누군가가 따라올 길이잖아요. 그렇게 생각을 하면 내가 더 모범적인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고민이 있는 분들은 권마담님에게 <laughs> 상담 신청해서 조언 구해도 될 듯요. 그렇죠? 저에게 조언을 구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이 잘 됐을 때, 아, 정말 권마담님 덕분에, 우리 김태광 대표님 덕분에 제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말이 저에게는 보람이고요. 여러분들이 또 가는 길 또한 누군가가 걸어오는 길이고 내가 누군가의 롤모델이다. 내가 누군가의 멘토다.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시면, 그리고 내가 작가잖아요. 작가가 되면 여러분이 알고 있는 세상들 있잖아요. 전 작가가 됐다고 생각했을 때 침도 함부로 못 뱉겠고요. 욕도 함부로 못 하겠더라고요. 작가라고 생각하니까 뭔가 책임감도 따르고 내가 앞으로 계속 책을 쓸 사람이다라고 생각하니까 하루하루 내가 일어나는 모든 일이 내 책 속에 담길 거야 라고 생각을 하니까 좀 바른 생활을 하게 되고 조금 더 모범적인 생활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계속 아웃풋을 할 사람들이고 계속 나의 목소리를 낼 사람들이고 계속 책을 쓸 사람들이면 내가 지금 하는 모든 행동, 모든 말들이 책 속에 들어갈 이야기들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인생이 모범적이고 책 속에 담길 만한 행동들을 하시겠죠. 제가 가는 길이 100% 맞는 일이 아닐 수 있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옳은 일이라고 생각하면 그냥 하는 겁니다.
세상에 정답은 없어요. 엄마가 이 일이 아니라고 얘기할 수 있고 아빠는 이 일이 맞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나는 모르겠어. 하지만 뭐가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내가 생각했을 때 이게 옳은 일이고 남에게 도움이 되는 일이고 내가 도왔을 때 기쁜 일이라면 저는 다른 거 보지 않고 그냥 그 옳은 일을 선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세상에 정답은 없습니다. 내가 판단했을 때 옳은 일이고 세상에 도움되는 일이라면 그냥 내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